자, 어제 요거 핸들포스트 요거 부품 요거 블럭 요거 교체하는 거 영상 올렸는데 이거 영상 찍는 거 옆에서 보던 친구가 뭘 그렇게 어렵게 하냐고 핀잔을 주더라고요. 그 친구가 알려준 팁이 좋아 보여서 공유하려고 올립니다. 보시면 그렇게 어렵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얹어놓고 보면 이쪽 끝에 걸쳐지지 않고 이렇게 걸쳐졌을 때, 그러면 구멍이 이렇게 끝에 딱 있어요. 볼트가 들어갈 구멍이. 그러니까 볼트랑 스프링을 미리 세팅해 놓고 바로 얹으면 쉽지 않겠냐는 게 제 친구의 생각입니다. 해볼게요. 먼저 볼트를 이렇게 자리를 잡고 무드 볼트는 미리 빼놨어요. 스프링을 넣고 볼트를 자, 요렇게 다 세팅을 미리 끝냅니다. 그러면 스프링이 이렇게 딱 지 위치에 있죠. 캠 커넥팅 블럭도 붙여놓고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젠 볼트를 쪼으면 그 나사산에 조립이 되는 거죠. 편해요. 참 편한데 문제는 이 볼트 자리 찾는다고 쪼았다가 풀거나 하면 스프링 딸려 올라와요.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. 한 번에 잘 자리를 찾는 게 중요하고, 이 볼트는 쇠죠. 나사산이 가공된 핸들포스트는 알루미늄입니다. 잘못된 나사산을 올라타 가지고 힘을 받으면 뭉그러져요. 큰일 납니다. 그래서 나사산에 올라타고 있는지 손끝으로 느끼면서 잘 조립을 하셔야 돼요. 자, 또, 자, 됐네요. 두 개가 바뀌었어요. 이렇게 입구만 잘 찾으면 됩니다.
이렇게 힘을 줄 때 조금이라도 뭔가 불편하거나 이거 기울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싶거나 하면은 작업을 멈추셔야 돼요. 힘 주시면 안 됩니다. 자, 됐네요. 잘 됐나 볼까요? 네, 스프링도 잘 움직이고요. 예, 좋네요. 이게 스프링을 미리 넣어놓고 작업을 하고 보니까 스프링이 조금 이렇게 경사진 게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송곳 같은 거, 얇은 송곳 같은 게 있으면은 그 스프링을 조금 들어 올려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도록 해 놓는 게 좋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괜찮은 팁이었던 것 같아서 공유하고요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